불합리한 규제 개선, 신속한 행정 처리, 시민에게 더 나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바로 적극행정입니다. 적극행정 결과 예기치 않은 상황 발생 시 감사, 징계 등 책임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셨죠? 걱정 마세요. 사전 컨설팅, 적극 행정 면책, 법률 지원 등의 제도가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성남은 기존의 불합리한 관례를 답습하거나 책임을 회피하는 소극행정을 탈피하고 늘 새로운 정책을 발굴하고 최선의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적극행정으로 시민에게 봉사합니다. 그럼 어떤 적극행정들이 성남 시민의 삶을 개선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사례, 성남 하수처리장. 옮길 수가 없어요. 시설 노후로 막대한 비용이 지출되던 성남 하수처리장. 그래서 노후화된 하수처리장을 최신 시설로 현대화하는 사업을 추진했는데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수처리장을 옮기는 계획 부지 일부가 군사기지법상 비행안전 제일 구역에 포함되어 법적으로 시설 설치가 불가능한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쩔 수 없죠. 아닙니다. 성남은 군부대, 국회, 중앙부처와 적극 협의. 마침내 환경기초시설 설치가 가능하도록 법령 개정을 완료했으며 기존 하수처리장 부지는 행복주택, 창업지원센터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말과 이천이십 년 초에는 국회가 정상화되지 않은 매우 어려운 시기에 있었습니다. 자칫 애써 만든 저희 입법 개정안이 사장될 위기에 놓여 있었습니다. 아, 포기하지 않고 해당 상임위 그리고 법안소위, 법제사법위 등이 열릴 때마다 어, 노심초사 그리고 어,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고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남의 적극행정으로 전국 열한 개 지역이 함께 혜택을 받았단 사실. 국내 최초 비행안전 제일 구역 내 환경기초시설 설치 규제 개선. 경기도 주관 규제 합리화 경진대회 대상 수상. 두 번째 사례. 드론을 날릴 곳이 없어요. 드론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핵심 기술입니다. 하지만 성남은 면적 팔십이 퍼센트가 서울공항 관제공역이라 드론 시험 비행에 많은 제약이 따르는데요. 그럼 어쩔 수 없죠.
아닙니다. 성남은 경기도, 중앙부처, 공군과의 협의를 통해 전국 최초로 관제 공역 내 드론 비행 시험장을 조성했습니다.
코이카 운동장, 그리고 양지공원, 성남시청사 이렇게 세 군데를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드론 시험 비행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지금까지 총 백오십 회 정도 시험 비행이 진행되었고, 시민들이 기존에는 드론을 날릴 수 없었는데 이제는 주말에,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에 비행 승인을 받아서 비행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거, 이게 상당히 또 중요한 점입니다.
앞으로 성남은 공공 분야에서 선제적으로 드론을 도입, 항공 방역, 정밀지도 구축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계획입니다. 국내 최초 관제 공역 내 드론 시험 비행장 조성, 적극행정 실천 우수 공무원 특별 승진. 헌법 제칠 조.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하여 책임을 진다. 성남시 공무원들은 시민들의 봉사자로서, 시민의 삶을 책임지는 일꾼으로서 적극 행정을 통해 더 나은 성남의 내일을 위해 늘 달려가겠습니다.